천이백이십삼 년 금나라와의 치열한 전쟁을 지휘하던 무칼리가 세상을 떠나자 호라즘 정복 작전 중이던 칭기즈칸은 다루가치만을 남겨두고 초원으로 돌아갔습니다. 몽골군이 물러났다고 해서 호라즘이 살아난 것은 아니었죠. 이미 대부분의 도시들이 파괴되거나 항복했고 수많은 백성들이 학살당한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귀족층은 거의 전멸에 가까운 피해를 입어서 호라즘은 사실상 멸망이나 다름없었던 상태였죠. 도시마다 시체가 쌓여있고 생존자들은 공포에 떨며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일이 벌어집니다. 호라즘 술탄 무함마드 이 세의 아들 잘랄 앗딘이 등장한 것이죠. 아버지가 죽고 술탄 자리를 물려받은 그는 어려서부터 비범한 능력을 보였던 인물이었습니다. 파르한 전투에서는 몽골군을 상대로 첫 승리를 거두기도 했는데요. 이후 칭기즈칸의 공격을 피해 방패를 등에 메고 인더스강을 건너 도망친 그는 그곳에서 새로운 세력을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잘랄 앗딘은 흩어진 부하들과 합류한 뒤 주변 지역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적이든 군벌이든 민간인이든 가리지 않고 약탈하면서 그의 명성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호라즘의 부활을 꿈꾸는 무슬림들이 하나둘씩 그의 곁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무자비한 방법이었지만 효과는 분명했던 것이죠. 동시에 인도 북부의 강국이던 델리 술탄국에게 몽골에 대항하기 위한 협력을 요청했지만 그의 난폭한 행적 때문인지 거절당하고 말았습니다. 이후에도 구자라트와 신드 지방을 정복하고 약탈하면서 병력을 꾸준히 늘려갔습니다. 매번 승리할 때마다 그의 군대는 더욱 강해졌고 사기도 높아졌습니다. 그러던 중 이라크 지역에 있던 동생 기아스딘의 군대가 자신을 지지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에 호라즘의 중심지인 이스파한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잘랄 앗딘이 다시 호라즘 지역에 왔을 때 모든 사람이 그를 지지하는 것은 아니었어요. 호라즘 남부는 그를 지지했지만 이라크와 이스파한의 유력자들은 동생을 지지하고 있었던 거죠. 이런 분열된 상황은 잘랄 앗딘에게는 큰 골칫거리였습니다. 몽골이라는 강력한 적을 상대하려면 내부 통합이 무엇보다 중요했기 때문이었죠. 이에 잘랄 앗딘은 기병 오백 명을 이끌고 라이에 주둔하던 동생과 지지자들을 급습했습니다. 빠르고 과감한 결정이었지만 상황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었습니다. 반란과 외적이 많아 내분을 벌일 때가 아니라며 그들을 용서하고 적당한 처벌을 내리며 포섭했습니다. 이런 관용은 정치적 지혜를 보여주는 대목이었죠. 재건을 시작한 잘랄 앗딘은 이번에는 바그다드에 있는 이슬람 종교 지도자 칼리프와 접촉해 연합을 시도했는데요. 종교적 권위를 등에 업으면 더 많은 무슬림들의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칼리프는 앗딘의 아버지, 할아버지와의 악연을 이유로 거부했습니다. 도리어 삼만의 군대를 일으켜 잘랄 앗딘 토벌을 결정했죠. 이는 잘랄 앗딘에게 매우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가 적이 되면 많은 무슬림들이 등을 돌릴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당시 잘랄 앗딘은 약 삼천의 병력으로 이를 막아야 했습니다. 수적으로는 절대 불리한 상황이었지만 그는 뛰어난 전술가였습니다. 그는 미리 병력을 매복시켜두고 직접 오백 명의 기병으로 거짓 후퇴 전술을 사용해서 매복지로 칼리프의 군대를 유인한 다음 완전히 박살냈습니다. 이 승리는 잘랄 앗딘의 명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삼만 대군을 삼천으로 격파한다는 것은 당시로서는 기적 같은 일이었기 때문이었죠. 이후 그는 자신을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듯이 아제르바이잔의 타브리즈를 점령했고 조지아를 공격했으며 천이백십육 년 삼월까지 마라가, 살마스, 우르미아, 티플리스를 약탈했습니다. 연이은 승리로 그의 세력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각지에서 용병들과 모험가들이 모여들어 호라즘 부활의 꿈이 현실이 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한편 이런 잘랄 앗딘의 움직임에 몽골도 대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천이백이십칠 년 초르마칸은 노얀을 보내 이스파한을 공격하도록 했죠. 몽골에게 잘랄 앗딘은 반드시 제거해야 할 위험한 존재였습니다. 그를 방치하면 서아시아 전체가 다시 불안정해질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잘랄 앗딘은 처음에는 정군을 동원해서 어떻게든 몽골군을 격퇴해냈는데 천이백이십팔 년 다시 한번 충돌했을 때는 좌군을 이끌던 동생이 말없이 회군해버리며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이때 몽골도 겨우 이긴 상황이라 추가적인 공세를 이어가지는 못했습니다. 잘랄 앗딘의 군대가 생각보다 강력했기 때문이었죠. 이후 자 동생을 공격해 진압했습니다. 가족이라 해도 배신은 용서할 수 없었고 이런 단호한 처벌이 다른 부하들에게는 경고가 되었습니다. 이어서 조지아군과 전투를 벌여 대승을 거두었으며 시리아의 아이유브 왕조로부터 힐라트 요새를 빼앗았고 서쪽 아나톨리아 반도의 룸 술탄국 술탄 케이쿠바드 일 세를 격파하는 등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이렇듯 잘랄 앗딘은 거의 영웅 서사를 쓰며 단기간에 호라즘 재건에 성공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서아시아 전역에서 경외의 대상이 되었죠. 문제는 그가 위대하고 맹렬한 전사이자 군주는 맞지만 정치적인 감각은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그가 공격한 여러 세력들은 각 지역의 강자들이었고 크게 밀리지 않은 세력을 가지고 있었죠. 너무 많은 적을 동시에 만드는 것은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특히 몽골이라는 강력한 적이 여전히 존재하는 상황에서는 더욱 그랬죠. 결국 천이백삼십 년 룸 술탄국과 아이유브 왕조는 서로 연합해서 잘랄 앗딘을 공격했고 그는 크게 패하며 그동안 양성했던 정예병을 모조리 잃게 됩니다. 몽골은 이때를 노려 또다시 노얀의 오만 명의 기병을 페르시아로 향하게 하였습니다. 바이주 노얀은 천이백삼십일 년 잘랄 앗딘의 본거지인 아제르바이잔 지역을 공격했습니다. 잠시 세력을 회복할 시간도 주지 않는 몽골의 신속한 공격이었습니다. 잘랄 앗 딘은 모든 근거지를 상실하며 완전히 재기가 불가능한 수준이 되었죠. 그는 디아르바크르에서 과거 원한이 있던 쿠르드족에게 살해당했고 그가 재건한 호라즘은 최종적으로 멸망합니다. 한때 몽골에 맞서 승승장구하던 영웅의 비참한 최후였습니다. 역사는 때로 이렇게 잔인한 아이러니를 보여주곤 하죠. 이어서 초르마칸은 주변 지역을 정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쿠라강 하류에 주둔하며 주변 지역을 약탈했는데 몽골군이 항상 그랬듯이 공격에 저항하면 모두 학살했습니다. 그에게 저항한 비틀리스와 에르진잔은 몽골군에게 초토화되고 학살당하자 그것을 본 타브리즈는 곧바로 항복했습니다. 디아르바크르와 에르빌, 아르빌은 지독하게 약탈당했습니다. 몽골군의 잔혹성은 이미 전 세계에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많은 도시들이 저항보다는 항복을 선택했습니다. 살아남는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이었죠. 몽골군은 저항하는 무슬림들을 학살하며 알라 이외에는 신이 없다라고 노래를 불렀는데 마치 너희들이 이렇게 죽는 것도 다 알라의 뜻이라며 조롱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런 심리전도 몽골군의 전술 중 하나였습니다. 종교적 믿음마저 조롱당하는 상황에서 무슬림들의 사기는 땅에 떨어질 수밖에 없었죠. 몽골군의 잔혹한 약탈과 학살에 완전히 기가 죽은 무슬림들은 십수명이 단 한 명의 몽골 기병에게 끌려가는 상황에서조차도 저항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몽골 병사가 포로를 죽이고자 했는데 마침 무기가 없어서 포로들에게 너희를 죽일 칼을 가져오라고 시켰음에도 저항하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과장된 면이 있을 수 있지만 당시 무슬림들이 얼마나 공포에 질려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천이백삼십육 년 조지아를 복속시키고 천이백삼십구 년 아르메니아의 아니와 카르스를 약탈하며 정복을 이어가던 초르마칸은 천이백사십일 년 사망했습니다. 초르마칸의 죽음으로 잠시 몽골의 서진이 멈추는 듯했지만 곧 새로운 지휘관이 나타나 정복 사업을 이어갔습니다. 이후 바이주 노얀이 이 지역의 총사령관이 되었는데 그는 천이백사십이 년 아나톨리아의 룸 술탄국을 공격했습니다. 여러 도시를 점령했고 술탄의 군대까지 격파했으며 항상 그랬듯이 저항하면 학살하고 저항하지 않으면 약탈만 했습니다. 이후 술탄 케이카우스 이 세는 몽골에 항복했습니다. 룸 술탄국의 항복으로 아나톨리아 반도의 대부분이 몽골의 영향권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몽골은 비잔티움 제국과 국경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동로마 제국이라고도 불리는 비잔티움 제국은 여전히 강력한 세력이었고 몽골에게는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천이백오십일 년 몽골 대칸 몽케는 쿠릴타이에서 동생 훌레구를 임명했습니다. 그리고 페르시아 각지에 잔존해 있던 반항적인 이슬람 영주들과 그 너머 이집트에 대한 정복을 지시했습니다. 훌레구는 칭기즈칸의 손자로서 뛰어난 군사적 재능과 정치적 수완을 겸비한 인물이었습니다. 몽케칸은 서방 정복의 대업을 그에게 맡긴 것이죠. 천이백오십육 년 이월 이일 훌레구가 아무다리아강을 건너 페르시아로 들어가며 헤라트와 파르스 등 페르시아의 무슬림 영주들이 항복했습니다. 훌레구의 명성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었고 그와 맞서는 것이 얼마나 무모한 일인지 모두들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끝까지 저항한 이들이 있었는데요. 이란 북부 산악 지역의 이스마일파 영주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알라무트와 그 인근 지역에서 몽골 관리와 일반 주민까지 암살하는 등 이들의 암살 기술은 매우 뛰어났고 몽골 관리들도 항상 목숨의 위협을 느끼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 외에도 사백 명가량의 데칸 암살단을 카라코룸에 보내는 등 위협을 이어갔습니다. 이들은 복잡한 이름보다는 하사신 혹은 암살단이라는 명칭으로 더 유명합니다. 이들이 거점으로 삼은 알라무트 요새는 그냥 작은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들은 전성기 셀주크 왕조의 침공을 끝끝내 막아낼 정도로 강력한 세력이었습니다. 다만 이번에는 상대를 잘못 만났을 뿐이었죠. 훌레구는 체계적이고 철저한 공격으로 알라무트를 함락시켰고 오랫동안 서아시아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암살단을 완전히 소탕했습니다. 이렇게 페르시아를 완전히 장악한 훌레구는 이번에는 바그다드에 있는 칼리프 알 무스타심을 타겟으로 잡았습니다. 바그다드는 이슬람 세계의 정신적 중심지였기 때문에 상징적 의미가 컸습니다. 훌레구는 칼리프에게 사신을 보내 그들이 과거 투르크의 국가들에게 충성했던 것처럼 이번에는 자신과 몽골에 충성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칼리프 알 무스타심은 몽골을 이제 겨우 세력을 떨친 애송이라고 비하하며 훌레구의 요구를 거절했습니다. 자신이 부르기만 하면 마그리브에서 이라크까지 알라의 모든 숭배자들을 소집할 수 있다며 종교 지도자로서의 힘을 과시했습니다. 일명 이슬람 총출동 발언으로 유명한데 이 말을 칼리프 알 무스타심이 진짜 믿었는지 아니면 몽골을 상대로 허세를 부린 것인지 알 수 없으나 현실은 그저 희망사항에 불과했습니다. 아이유브 왕조의 여러 군주들은 꼼짝도 하지 않았고 아나톨리아의 룸 술탄국이나 메소포타미아의 영주들은 이미 몽골에 항복한 상태였습니다. 칼리프의 오만함은 곧 현실과 만나게 될 것이었고 이슬람 세계는 또 한 번의 거대한 충격을 맞이하게 될 것이었습니다.